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에이아이 메타버스 개발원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팔 기 에이아이 아티스트 민간 자격증 등록 이후에 처음 개최되는 강좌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일주일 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오월 팔일 김동화 교수의 에이아이 역사 및 이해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으로 해서 오월 십삼일까지 이어지는데요. 이번 강좌는, 어, 최경호 박사가 첨단으로 삶을 즐겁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에이아이 아티스트에 대해서 강조하게 됩니다. 송미연 강사는요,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영상 제작, 즉 나만의 모바일 방송용 영상 제작 방법을 알려주고요. 정철 강사는 에이아이 나만의 모바일 방송 만들기, 영상 업로드에서부터 등록, 그 다음에 시청, 그 다음에 삭제까지 모든 방법을 다 알려줍니다. 어, 어, 손혜희 강사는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한 방송 홍보 영상 디자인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캔바와 미르캔버스를 활용한 예쁜 디자인을 만들어서 승화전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컵으로 또 에코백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용환 원장 제가요, 이번에는 에이아이 경영과 에이아이 마케팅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에이아이 경영, 과연 무엇일까요? 에이아이 아티스트 과정에서 다룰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마케팅인데요. 요즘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지만 도대체 에이아이가 무엇인지 또 에이아이를 어떻게 융복합해야 될 것인지 제대로 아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번 과정을 통해서 그동안 많은 에이아이 전문가를 양성했던 경험과 그 다음에 활용 사례를 직접 소개하고, 특히 에이아이 명함 만들기 통해서 세계와 연결하라, 이 부분 강력하게 추천하고 설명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누구나 이거 하나만 알고 가도 본질은 뽑는다고 하죠. 에이아이 아티스트 과정에서 가장 핫한 부분인 에이아이 명함 만들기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유희진 강사가요, 실제로 승화전사하고 그다음 디자인을 해서 에코백과 그다음에 머그컵에 승화전사하는 방법과 작품을 만들어내는 방법. 드디어 에이아이 아티스트라면 대부분 강사로서 끝나는데 우리는 강사에서 실제 아티스트가 되는 그런 과정을 체험해보는, 또 작품을 만들어내서 전시까지 해보는, 그 다음에 실전에 사용해보는 그런 과정을 만듭니다. 에이아이 아티스트 팔 기 과정은 국내 최초로 민간 아티스트 자격 과정을 등록한 이후에 실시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어느 강좌보다도 훨씬 더 품격이 높고요. 가치도 창출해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자타가 공인한 에이아이 아티스트 전문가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진행되는 에이아이 아티스트 과정, 여러분 함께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섬장 또 글로벌 에이아이 메타버스 원장이 적극적으로 여러분을 후원하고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